아, 왼발 앞에 놓으라는 이창근 코치의 주문. 네.
자, 이번엔 남자 핀급 결승전 경기입니다. 한국의 민병석 선수 대 필리핀의 크루즈 로베르트 선수입니다. 전 로베르트 선수가 체력전을 하느냐. 네, 이 경기가 이제 대회 이틀째 이제 열린 경기입니다. 뭐 주먹 지르기가 나오질 않네요.
네, 그렇군요.
득점이요. 네.
네. 아, 뒤차기 다른 발놀림 이용을 해서 네, 좋습니다. 태권도는 우리 민병석 선수죠.
네, 좋아요. 네. 네, 맨발 공격 시도해봤던 한국의 민병석 받아치,
시도하는데요. 네. 네, 민첩하죠.
어, 기민합니다. 네.
네.
뒤차기 시도해봅니다.
그렇죠. 역시 뒤차기 좋았습니다.
뒤차기 좋습니다. 네. 아주 뭐,
아, 왼발 앞에 놓으라는 이창근 코치의 주문. 네.
위협입니다. 자, 한국의 민병석 선수입니다.